하나님 안에서의 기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편 73편 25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가장 깊은 만족 하나님 안에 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상고합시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아멘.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루하루 무엇을 갈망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건강, 안정된 직장, 사람들에게 받는 인정, 원활한 인간관계. 그래요. 이 모든 것 분명히 귀하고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궁극적인 만족이 될 수 없다는 것, 우린 너무나 잘 알 수 있잖아요. 이 모든 것이 해결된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는 허무하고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썩어질 그 어떠함은 변하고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만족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건강도 사라지게 될 것이고요. 믿었던 사람도 언젠가는 떠나게 됩니다. 우리가 그토록 집착하던 소유 역시 우리가 원하지 않던 방식을 따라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지혜로운 자는 질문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잃어도 되는 것과 절대 잃어버려서는 안 될 것, 그것이 무엇일까? 나에게 있어서 내가 정말 잃어버려도 되는 것과 놓아도 되는 것과 절대 잃어서는 안 되는 것, 내가 꼭 붙들고 살아가야 될 것은 무엇일까? 오늘 시편 73편의 시편 기자는 그 고백에 분명한 선을 긋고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려도 나는 상관없지만 하나님만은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절대 잃어버려서는 안 될 뿐, 내가 꼭 붙들고 살아가야 될 유일한 존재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세상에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고 있습니다. 세상에 썩어질 그 어떠함, 영원하지 않을 그 어떠함에 집착하여 살아갈 때 우리는 허무하고 분노하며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세상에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고 있습니다. 시편 73편의 기자는 아삽입니다. 아삽, 그는 처음에는 악인의 형통한 현실을 보며 혼란 속에 빠졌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도 세상에서 잘 사네. 이렇게 살아가도 세상에서 누릴 것 다 누리며 살아가네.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들이 오히려 더 잘 되기도 하네. 나는 경건하고 순결하게 살아가려고 했었는데 괜히 고생만 하는구나. 여러분, 아삽은 이 모든 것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삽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경건한 자리에서 그의 시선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설 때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다. 이 고백은 절망에서 나온 자포자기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가장 깊은 만족과 신뢰의 고백입니다. 위대한 선언이에요. 이 고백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세상의 모든 것을 잃어도 괜찮습니다. 세상의 그 어떠함은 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당신만 있으면 저는 충분합니다. 이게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존 파이퍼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단지 그분의 선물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 자신을 최고의 보물로 삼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너무 아름다운 설명 아닙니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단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어떠함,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로 만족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가장 소중한 분으로 최고의 보물로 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건 파이퍼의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죠. 이 고백은 풍요의 자리에서는 쉽게 나오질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풍요할 때는 눈이 멀고 귀가 닫혀져서 그 영광을 보지 못해요. 그 영화로운 삶을 이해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고백은 풍요의 자리에서는 쉽게 나오지 않고요. 오늘 시편 기자는 몸도 마음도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졌습니다. 세상의 그 어떠함을 바라며 마음이 우울해지고 힘들어지고 이해할 수 없고 답답하고 그가 마주한 세상이 녹록하지 않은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아삽을 만나 주셨어요. 그리고 아삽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셨죠. 그래서 아삽은 이 고백을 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나는 하나님으로 만족합니다. 이 세상에 썩어질 그 어떠함에 부안해동하지 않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믿음의 여정을 살아가실 수 있었던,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절망치 아니하고 살아가실 수 있었던 이유, 하나님을 만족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셨잖아요. 그리스도께서 또 그 길을 걸어가셨어요. 우리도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 걸어가야 하지 않을까요? 모든 것을 비우고 십자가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외치시면서 우리에게 하나님 안에 있는 전부 되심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된 것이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고 함께 누리셨던 것이죠. 우리 눈으로 볼 땐 비참하지만, 우리 눈으로 볼 땐 이해할 수 없지만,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눈으로 볼 때 그러한 것이지 세상에 썩어질 어떠함의 그 방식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분깃은 무엇입니까? 그냥 십자가를 지지 않고 십자가와는 전혀 상관없는 삶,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하고 싶은 것 다 하며 내가 그렇게 살아가겠다. 여러분, 그 끝은 허무할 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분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의 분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시간 스스로에게 한번 진지하게 물어보세요. 정말 여러분의 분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기업은 무엇입니까? 좀 더 쉽게 이야기할까요? 여러분이 정말 잃고 싶지 않은 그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이 만약에 하나님이 아니라면 여러분, 결국 우리는 여러분이 추구하는 그것의 종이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에 매달려서 그것을 붙잡고 평생 그렇게 살아가게 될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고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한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우리의 분깃이라면 우리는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은 자가 될 것입니다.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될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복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기쁨이 되세요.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생명이 되세요. 이 고백이 우리의 일상의 노래가 되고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내 마음이 여전히 세상에서 만족을 찾고 있다면 오늘 이 시간 돌이켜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하나님만이 나의 분깃이 되시고 나의 영원한 기쁨이시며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소중한 보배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 깊숙한 곳에서부터 주밖에는 내가 사모할 자가 없나이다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 가장 깊은 만족 하나님 안에 있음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